자, 로그니까 우리 진수 조건인 양수를 딱 써놓고 그 다음에 얘네들의 두 근을 알파 베타. 이 근이라는 건요 x야 x. 그죠? 따라서 지금 여기에 <clears throat> 로그 2의 x에서 x, 그럼 이렇게 볼 수 있지, 그지? 로그 2의 x를 t라고 하면 t제곱 마이너스 t 2t, 그죠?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2는 0이고 여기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로그 2의 알파 로그 2의 베타가, 그죠? 이것의 근이지. 그죠? 이렇게 생긴 걸 2차 방정식으로 만들었으니까 이 x에 알파와 베타가 들어가 있는 얘네가 이제 이것의 근이 되는 거지. 그죠? 근데 이걸 구하래. 우린 이런 거를 이용할 건데 여기는 그런 게 안 보이네. 그래서 우리 이렇게 고치면 되죠. 로그 2의 알파 분의 로그 2의 베타 이렇게. 그죠? 이렇게 딱 반 잘라서 아메바처럼 딱 늘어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로그 2의 베타 분의 로그 2의 알파. 그러면 우리 로그 2의 알파 로그 2의 베타 분의, 그죠? 대각선으로 곱하면 보이죠? 이건 로그 2의 알파 플러스 로그 2의 베타. 이게 제곱 제곱인데 벌써 이렇게 고칠라고, 합과 곱으로 고칠라고. 2 로그 2의 알파 로그 2의 베타 이렇게. 근데 이 식에서 얘네 둘의 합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니까 이거 2잖아. 이게 2. 그치? 또 곱은 마이너스 2고. 여기다 또 써야 되나? 로그 2의 알파 로그 2의 베타는 2가 되고 로그 2의 알파 곱하기 로그 2의 베타는 잘 안 써진다. 마이너스 2고. 그러니까 요거 다 대입해주면 되지 뭐. 그쵸? 그래서 분모는 뭐야? 마이너스 2고 분자는 4 플러스 4, 8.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4가 되네.